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이 됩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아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살아, 사로잡음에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 들더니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리 이러 이러 하더이다 하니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그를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십 달란트와 금 육백 개와 의복 열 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러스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 주소서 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의 옷을 찢었다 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여 어찌하여 옷을 찢어졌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 알리이다. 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 문에 서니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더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니까 하니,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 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의 소유자들, 그 중에서 선지자 엘리사 다섯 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아람 군대 장관 나아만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 나아만 군대 장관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과 싸워서 이긴 자입니다. 그러면 오늘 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나아만이 이스라엘 백성과 싸울 때에 아람을 이기게 하신 그분이 누구냐? 여호와께서 나아만을 도우셔서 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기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나아만을 가리켜서 사람들은 뭐라고 그러냐? 큰 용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큰 용사는 용사나 그에게 나병 환자라는 꼬리표가 달라붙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과 싸우는 아람 군대 장관을 도와주신 것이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여호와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외면을 당하신 거예요. 그 이유가 있지요. 하나님은 아람을 쳐서 이스라엘을 복종시키려고 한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믿는 자에 국한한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은 모든 자의 하나님입니다. 모든 만물의 주인이 하나님이시지 믿는 사람만의 하나님이 아니라고 성경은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나아만 장군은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그 아람 장군에서 크고 존귀한 자로 세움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에게 고치지 못할 질병이 있습니다. 나병이라는 것입니다. 이 나병이 걸렸다고 하는 것은 죽음의 병입니다. 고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나아만에게 아주 좋은 소식이 들려졌습니다. 누구로부터 들려졌냐면은 이스라엘과 전쟁할 때에 한 어린 소녀를 사로잡아 왔습니다. 나아만 장군의 아내에게 종으로 줍니다.
근데 이 어린 소녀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들어가서 수종을 잘 받들었어요. 손이 되고 발이 되었어요. 고향에서 끌려온 이 어린 소녀가 나아만이 나병이 걸렸다라고 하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지켜보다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사마리아에 계시는 선지자한테 간다면 나병은 고칠 수 있습니다. 나아만에게서 가장 기쁜 소식은 자기 병을 고친다는 소식입니다. 그런데 그 소식을 알린 자가 누구예요? 이스라엘 땅에서 잡아온 어린 소녀예요. 그럼 이 어린 소녀가 어떻게 사마리아에 있는 선지자, 그 선지자가 바로 누구냐? 바로 엘리사입니다. 이 이스라엘에서 사로잡아 있는 어린 소녀가 어떠한 믿음을 가졌느냐? 나병은 우리 엘리사 선지자는 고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소식을 나아만에게 알려주었고, 나아만은 이 소식을 듣자마자 하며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에서 잡아온 어린 소녀 하나가 사마리아에 있는 선지자 앞에 가면 내 병이 고칠 수 있다고 합니다. 왕이요. 그랬더니 왕이 그 소식을 듣고 어 빨리 가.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문제가 있습니다. 이 어린 소녀가 나아만 장군을 어떻게 봤냐는 거예요. 자기 본국을 생각하면서 항상 그리워하고 자기를 잡아온 사람들을 원망하고 미워하고 살았을 법도 한데 이 어린 소녀는 그러지가 않았어요. 오히려 더 나아만, 자기를 잡아온 나아만 장군에 대해서 애통하는 마음이 생겼어요. 그 마음이 무슨 마음인가 가만히 살펴봤더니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과 사십사 절, 사십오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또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너희가 이전에는 이웃을 사랑하는 거 맞아. 그리고 네 원수를 향하여서는 미워하는 거 당연한 거야. 너희가 지금까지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는 것으로 살았지만 예수께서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희가 전에 들었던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라는 말은 이제 끝났다. 그렇게 하지 말고 이웃을 사랑하고 또 네 원수를 사랑하라. 그리고 너를 괴롭히는, 박해하는, 너를 향해 억울하게 만들어버리는 그런 사람들을 위하여는 뭐하라? 기도하라. 절대 저주하지 마라. 우리는 뭔가 자기에게 뭔 해로운 일을 하면 또 누군가가 자기한테 없는 말 지어내고 하면 막 저주를 퍼붓든지 미워하든지 그래요. 그러면서 자기는 난 하나님 잘 믿는 사람이라고 말을 해요. 그러나 그 하나님 잘 믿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잘 믿는 사람은 원수를 미워하는 사람이 하나님 잘 믿는 사람이 아니라 원수를 사랑하는 사람이 잘 믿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자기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그 사람을 위하여, 박해당하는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위해, 너희를 박해하는 사람을 위하여 뭐하라? 기도해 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할렐루야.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이유가 원수를 사랑하는 사람, 자기를 박해하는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는 사람, 이러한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고 하신 거예요. 그러시면서 이는 왜, 왜 그런가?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 주심이라. 하나님은 악인이다 선인이다 구별해 놓고 의로운 자다 불의한 자를 구별해 놓고 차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믿는 자라고 해서 해를 더 주고 믿지 않는 자라고 해를 빼주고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의 공의는 그런 데 있지 않아요. 하나님의 공의는 누구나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이방인이나 할례자나 무할례자나 하나님은 차별이 없으십니다. 그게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이 어린 소녀는 자기를 비록 잡아서 자기 고향에서 떠나오게 만들고 자기를 종삼았지만 이 여인은 자기 잡아온 그 나아만 장군을 애통히 여겼어요. 그래서 이 기쁜 소식을 알려준 거예요. 그래서 결국 나아만이 엘리사 앞에 서게 됩니다. 나아만이 이에 말들, 병거들, 나 이런 사람입니다. 군사들이 지날 수 없는 대문이에요. 그 대문을 지나려면 다 내려야 돼요. 그래서 엘리사 집 앞에서 엘리사를 기다립니다. 자기 종을 시켜서 나아만 장군에게 요단강에 가서 몸을 일곱 번 씻으라. 그리하면 깨끗하게 된다. 자기 종을 시켜서 그 말을 전달하도록 나아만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아만이 분노합니다. 나아만이 노하여 말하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엘리사가 나와서 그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그 손을 내 나병, 사람들이 건들지 못하는 엄두도 못 내는 그 나병의 그 세균을 손으로 어루만져서 그걸 다 고칠 줄 생각한 거야. 그 생각을 하고 서 있는데 그 선지자라는 사람은 얼굴도 안 보이고 종이 나와서 하는 말이 요단강에서 일곱 번 씻으면 깨끗하게 됩니다. 그 말을 하고 가버리는 거예요. 나아만은 그냥 돌아가. 돌아가면서 하는 말이에요. 이 다메섹 강은 아람 나라의 아바나라고 하는 것과 바라반이라고 하는 강입니다. 저 요단강 물이 뭐가 좋겠냐? 차라리 우리 더 좋은 물, 더 맑은 물, 더 깨끗한 물인 우리 아랍에 가서 내가 몸을 씻고 깨끗하게 될 거다 하며 분노하며 돌아서는 겁니다. 그런데 나아만을 돌아오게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종들입니다. 장군님, 지금 선지자가 한 말에 분노하지 마세요. 왕이 지금 당신을 이곳에 보낸 이유가 뭡니까? 병을 고치러 오지 않습니까? 만일에 엘리사 선지자가 저 산꼭대기에 올라가라 하면 올라가, 올라가서 거기서 뭐 백일 기도 드리고 와라, 사십 일 금식하고 와라, 설령 그렇게 말해도 그렇게 할 것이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요단강에서 일곱 번 몸을 씻는 건데 그건, 그게 뭐가 어렵습니까? 어려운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나아만이 그 얘기를 듣고 분노를 삭히고 요단강에서 일곱 번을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왔다 나왔다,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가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와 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다. 하나님의 사람 말씀대로 했더니 그 몸이 회복되어서 깨끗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나아만이 요단강 물에 자기 몸을 담그게 된 이유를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자기 생각을 고쳐먹은 거예요. 자기 생각에는 요단강 물보다는 자기 땅에 있는 다메섹에 있는 저 더 좋은 물 같아요. 자기 생각에는 엘리사가 자기의 환부를, 그 나병을 다 끄집어내서 깨끗하게 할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고 자기 생각에 있던 그 생각을 버렸더니, 자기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하였더니 회복되어서 깨끗하게 되었다고 그랬어요. 이사야 오십오 장 칠 절 말씀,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여호와의 말씀대로 하라는 거죠. 그리하면 긍휼히 여기심을 받을 것이고, 그가 여호와께로 돌아오면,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너그럽게 용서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준 거예요. 요단강 물이 신통방통한 물이라서 그 물의 성분이 나아만을 고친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단, 요단강의 물의 성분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였더니 그 말씀대로 몸이 깨끗해진 거예요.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고 내 길과 하나님의 길은 다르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할 길은 무엇이냐? 로마서 십이 장 삼 절 시작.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마라. 생각하는 것까지는 좋다. 생각은 하라. 그 이상을 생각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지금 만족하라는 뜻이에요. 그 이상을, 그 이상을 바라면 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해요. 하나님 앞에 내 생활에 백만 원이면 만족한 생활인데 백만 원을 받았어요. 근데 좀 백만 원 갖고 생활해 보니까 어? 백이십만 원이면 더 좋겠네? 그럼 백이십만 원의 은혜를 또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백만 원의 은혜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은혜가 못 되는 거예요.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로, 지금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누리며 살라는 거예요. 그 은혜가 얼마나 귀한 은혜인지, 그 은혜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말합니다. 각 사람에게 나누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은혜대로 생각하라는 뜻이에요. 가장 좋은 생각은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을 밝히 말한 사람이 누구냐? 바로 요셉입니다. 요셉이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애굽에 팔려갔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했어요? 애굽의 총리까지 이르게 됐어요. 그 요셉이 한 말이에요. 형님들, 형님들이 나를 팔아서 애굽에 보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애굽에 보낸 겁니다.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형님들, 불안해하지 마세요. 그건 형님들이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애굽으로 형님보다 먼저 보내려고 그렇게 하신 겁니다. 이게 지혜로운 생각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내 생각한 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옳은 것이라고 착각하면 안 돼요. 내 생각이 맞는 생각이다, 합리적인 생각이다. 그건 합리적일 수는 있지만 은혜롭지는 못해요. 은혜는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분량이 있는 거예요. 그 분량을 자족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꽁보리밥을 먹게 하시면 꽁보리밥으로 만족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월세로 살게 만족했다면 나는 월세로 만족하는 거예요. 그게 지혜로운 생각이지. 하나님 왜 나를 꽁보리밥을 주셔요? 나도 쌀밥 먹고 싶어요. 하나님 왜 나의 월세방에서 나도 내 집 갖고 싶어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항상 불안하고 초조하고 만족함이 없어요. 기쁨이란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지혜롭게 생각하라는 이 말씀을 깨닫고 이제 내 생각은 내려놓으세요. 아무리 이성적인 생각하고 합리적인 생각을 하고 맞는 생각 같아도 은혜로운 생각이 아니면 버려라. 내 판단에 의해서 행동하는 게 아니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귀담아 듣고 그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씀대로 행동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주, 나의 곁에 계신 주, 이 작은 나의 기도 들어 주소서. 아멘.